안녕하십니까. 마케팅본부 교육훈련부장 이덕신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프리젠테이션 skill에 대하여 학습하는 시간입니다. 서양화에서는 백조를 가끔 볼 수 있습니다. 멋있는 호수에서 백조가 우아하게 헤엄치는 모습을 보면 아름답고 평화롭게 느껴지는 것을 많이 보셨을 것입니다. 백조가 호수에 떠 있을 때에는 한가롭고 멋지고 우아하게 보이지만 보이지 않는 수면 속에서는 백조의 발이 얼마나 열심히 수영하고 있는지, 수영을 잘하기 위하여 얼마나 많은 연습과 훈련이 있었는지를 생각해야 합니다. 우아하고 멋진 PT를 위하여 얼마나 많이 준비하고 연습하였는지, 갈고 닦은 내공의 깊이에 따라 성패가 좌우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발표 자료는 사전에 철저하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발표 자료를 충분하게 점검해서 다듬고 보완해야 하겠고, 충분하게 연습하는 길만이 당황하거나 실수하지 아니하고 소기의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시나리오를 작성해서 충분히 연습하고 소화시켜서 실제로 발표할 때에는 대화하듯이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계적으로 명성이 높은 스티브 잡스도 PT를 하게 되면 일주일씩 준비하고 연습해서 내용을 완전히 내 것으로 소화시켜서 청중을 압도하는 감동적인 PT를 한다고 합니다. 처음 만나는 순간의 이미지는 PT의 성패를 좌우할 정도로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감사의 인사로 시작하면 마음이 열리는 데 효과적입니다. PT의 목적과 주제, 배경을 설명해서 청중의 집중과 흥미를 유도하면서 진행할 순서를 간단하게 소개합니다. 청중을 효과적으로 설득하기 위하여 처음에는 감성적으로 접근한 다음 원칙과 논리, 근거 자료를 토대로 제안의 타당성과 필요성으로 설득하고 청중이 얻을 수 있는 이익과 가치를 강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본적인 자세는 청중을 향하여 정중하고 반듯하게 서야 합니다. 약간 움직이면서 자연스럽게 진행하는 것이 좋지만 너무 많이 움직이면 주의력이 분산되고 경망스러운 이미지를 주게 됩니다. 표정은 환하게 웃으면서 밝은 얼굴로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부드러운 표정과 웃는 얼굴은 청중의 마음문이 열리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도록 하는 데 유익합니다. 따뜻한 시선으로 청중을 골고루 바라보면서 진행하고 처음에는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는 사람과 시선을 맞추면서 시작해야 순조롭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전체를 그냥 쭉 훑어보는 것이 아니라 적어도 2, 3초 이상 눈을 맞춰가면서 진행하는 것이 바람직하고 핵심 인물에게는 눈 맞춤의 빈도를 조금 높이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청중의 표정을 읽어가면서 효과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청중이 자주 웃거나 시선 접촉에 적극적이면 관심이 있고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고개를 끄덕인다면 이해하였거나 공감하고 있다는 신호이고 우호적입니다. 팔짱을 끼고 있다면 생각에 빠져 있다는 신호일 것이고 창밖을 내다보고 있으면 흥미가 없다는 신호입니다. 고개를 갸웃거린다면 의문을 가지고 있다는 신호일 것이고 표정이 굳어져 있다면 마음문이 열리지 않고 있는 신호이기 때문에 마음문을 열기 위한 시도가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마음문이 열리게 하기 위한 위트나 유머는 도움이 되겠지만 정치적인 것이나 종교적인 내용은 피해야 합니다. 음성의 크기는 적절한 크기로 말해야 하되 강조해야 할 부분에서 억양의 변화가 있어야 하겠습니다. 바르고 고운 말을 알기 쉽게 정확한 발음으로 표현하면서 침착하고 여유 있는 태도로서 진실한 말로 표현해야 합니다. 말하는 속도는 적절한 속도로서 중요도에 따라 변화를 줘야 하겠고 청중의 반응을 살펴서 속도를 조정하면서 진행해야 합니다. 때로는 약간의 여백을 비워서 생각하면서 소화시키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테크닉이 필요합니다. 발표자의 열정을 담은 태도가 매우 중요합니다. 발표자 스스로 소속 회사에 대한 신뢰와 열정으로 가슴이 불타오를 때 청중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지만 발표자 스스로 확신과 열정이 없다면 청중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은 기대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PT 스킬은 하루아침에 향상될 수 없기 때문에 생활 속에서 트레이닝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반듯하게 서 있는 자세를 만들기 위해서는 친구나 동료와 이야기할 때도 양쪽 발을 어깨 넓이보다 약간 좁게 벌리고 균형 잡힌 자세로 서서 이야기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손동작과 얼굴 표정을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 거울을 앞에 두고 발표할 때의 얼굴 표정과 손동작을 연습하는 것이 유익합니다. 시선 맞추기를 자연스럽게 하기 위하여 집안에 있는 가구들을 상대로 말을 하면서 각 가구마다 골고루 시선을 맞추는 연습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PT의 품질을 높이겠다는 열정이 있다면 삼성경제연구소 세리의 파사모 포럼에 가입하여 학습하는 것도 매우 유익합니다. PT의 고수들은 청중의 관심을 유발하기 위하여 질문을 활용하기도 합니다. 질문을 활용하게 되면 청중의 참여를 촉진시키고 흥미를 유발시키면서 이해도를 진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정보를 끌어낼 수 있습니다.
청중의 질문에 대응하는 요령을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진지하게 듣고 적극적으로 경청해야 합니다. 고객이 질문하게 되면 질문자에게 시선을 맞추고 집중해서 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질문자는 진지하게 경청하고 있다는 느낌을 갖게 됩니다. 질문자들은 보통 질문의 배경을 먼저 말하고 마지막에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질문 중간에 예단하고 답변을 준비하면 질문의 핵심을 놓칠 수 있습니다. 질문을 받으면 질문 내용을 요약하고 확인을 해야만 오해를 예방할 수 있고 답변을 준비하는 여유를 얻을 수 있는 이점이 있습니다. 질문의 핵심 내용을 제대로 이해하였는지 내용을 확인한 후에는 질문자에 대해서 칭찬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문제를 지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식으로 칭찬한다면 질문자는 일단 호감을 가지고 답변을 기다리기 때문에 절반의 성공은 거둘 수 있다고 하겠습니다. 질문에 대하여 답변할 때에는 결론부터 말하되 여유 있고 신중하게 답변합니다. 답변을 완료했을 때에는 의문점이 충분히 해소되었는지 질문자에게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무리 단계에서는 PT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청중이 결단을 내리고 행동으로 옮길 수 있도록 핵심 내용을 요약하여 강조하고 감사의 인사로 마무리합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더욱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이 모두 잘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